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설화고등학교가 졸업을 하는, 졸업식을 하는 날입니다. 또 졸업을 하게 되는 날이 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일단 바로 저희가 또 졸업장을 제가 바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장!
졸업장!
성명 임정민.
아, 노래 뭐야?
김방언. 위 사람은 설화고등학교에 입학하여 뮤지컬 드라이플라워 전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1월 7일 설화고등학교장 네버엔딩 플레이. 네, 자, 축하드립니다.
이걸 전이야.
박수! 자, 다음 졸업장 성명 이유석, 영오, 이하 동문입니다. 네. 다음 졸업장 성명 박지석, 이동수, 이하 동문입니다. 졸업장 성명 정성호, 박준형, 이하 동문입니다. 네. 그리고 제 졸업장은 네.
네. 자, 졸업장 성명 오준형, 최반석, 이하 동문입니다. 아래 내용 졸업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졸업장을 다 받게 되었는데요. 또 저희가 이제 다음 순서로는 저희 또 우리 모든 학생들이 이제 졸업을 하게 됐는데, 이제 졸업을 하게 된 소감에 대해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된 소감에 대해서 저희 박준형 배우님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호 역할을 맡았던 박준형입니다. <clears throat> 연습 기간도 굉장히 길었고, 그래서 그런지 정이 되게 많이 든 것 같아요. 너무 슬픕니다. 너무너무 슬픕니다. 오픈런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슬퍼요. 너무 행복한 공연이었고, 사실 이 공연장 출근하는 길이 정말 너무 행복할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공연이었고, 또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이랑 배우 형 동생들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서 되게 행복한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떠나보내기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떠나보내야죠.
지금까지 많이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이동수 배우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성 역할의 이동수입니다. 진짜 오지 않을 것 같은 날이 벌써 와버렸습니다. 약 8개월이라는 시간, 연습과 공연 기간까지 합쳐서 이 정도 시간을 저희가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지냈던 것 같은데, 물론 다른 공연들도 다 너무너무 행복하게 했지만 이번 공연은 못 잊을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성이만큼 진짜 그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고 우리의 찬란한 이야기를 만들어준 박연출님, 찬란하게 너무 예쁘게 우리들이 한때 놀았던 시절을 회상하게 해준 정화 작곡가님, 우리들의 발걸음을 만들어주신 현정쌤, 우리들이 이렇게 밝고 아름답게 볼 수 있게 해주신 조명 감독님, 목소리 잘 들리게 해주실 수 있는 음향 감독님, 뒤에 우리들의 한때 시절을 보냈던 그런 배경이 그려지는 우리 영상 감독님, 그리고 우리들이 되게 항상 이쁘게 찬란했던 시절을 이쁘게 만들어주신 우리 금장쌤, 진주쌤, 진짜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도 뒤에서 열심히 쳐주고 계신 우리 세션분들, 감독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와 항상 함께 등교해 주셨던 우리 설화고등학교 재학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절대 못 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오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유성 역할을 맡았었던 영오입니다. 드라이 플라워는 저에게 많은 의미가 있어요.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너무 슬펐던 시간들이었어요. 너무 사랑하는 동생을 잃었고 그리고 덕분에 이렇게 너무 사랑하는 동생들을 얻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잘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동생이 내일 49제예요. 마지막으로 하늘로 가는 마지막 길이에요. 마지막까지 잘 갈 수 있게 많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드라이플라워는 곧 금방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하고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저희랑 같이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네.
아, 이런 숙연한 분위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오늘 저희가 공연 준비 전에 마이크 테스트 할 때부터 계속 <laughs> 전부 다 너무 울컥울컥해서 아, 공연할 수 있을까? 그냥 더 냉정하게 하자 하자 하는데 서로 눈시울이 계속 붉어져 있는 걸 보고 감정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이 드라이플라워라는 공연은 작년에 리딩 공연을 시작으로 네, 지금까지 왔고 네, 정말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진짜로 진짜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배우들도 너무 행복했고 공연 끝나고 매일 아니 이게 우리 일인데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기분 좋게 매일 출근하고 퇴근해도 되나 의심이 될 정도로 너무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데서도 또 도움을 많이 주신 분들 너무 많고 제가 따로 다 감사를 전하겠고요. 그냥 모든 이 시간을 함께했던 분들이 저에게 빛이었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모두가 이 추억들을 제 상자 속에 잘 간직해서 오래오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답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2023년 너무 감사했고 또 2024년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시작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까 피디님이 뭐 힘써서 빨리 돌아올 수 있게 한다고 하니까요. <laughs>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기약이 없는 안녕이지만 그 아쉬움과 끝이 있기에 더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그때 더 웃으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오준형 역을 맡은 최반석입니다. 네. <clears throat> 사실 앞에 형들이 너무 좋은 말들을 다 하셔가지고 저는 이거 드라이플라워 하면서 사실 기타를 이제 되게 못 쳤었는데, 물론 지금도 그렇게 잘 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손에 이제 굳은 살이 배기면서 지금은 이제 기타를 칠 때 별로 아프진 않은데, 뭔가 지금 돌아보니까 이제 우리 연습 기간이 약간 8개월 정도 되기도 했고, 그냥 우리들의 모든 순간이 약간 어느 순간 이 굳은 살처럼 제 몸에 약간 다 배어 있더라고요. 그냥 우리 같이 공연했던 형들, 뭐 동생들, 그리고 감독님들, 또 여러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저희 또 관객분들, 그래서 너무 잊지 못할 추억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감사의 인사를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2024년 또 이제 한 해가 시작이 됐는데 드라이플라워 또 잊지 말아주시고 여기서 받은 좋은 에너지들 또 밖에서 많이 좋은 에너지 받기를 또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상 오준형 역을 맡은 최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또 이제 소감 인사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혹시 오늘 이거 졸업장 다 받으셨나요? 네, 이거 왜 이렇게 우울해요? <laughs> 네, 졸업장 다 받으셨죠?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 설화고등학교는 이 졸업장을 다 들고 네, 단체 사진을 꼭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체 사진을 같이 졸업장을 들고 찍고 저희가 졸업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사진 작가님.
사진 작가님.
<laughs> 아, 네, 오셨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졸업장을 꺼내서 저희도 펼쳐서
저희 무대 감독님입니다.
아, 네.
사진 작가님 아닙니다.
사진 작가님 아니고 무대 감독님.
안녕하세요. 자, 찍겠습니다. 네, 1, 2, 1, 2. 잠시만요. 네, 1, 2. 1, 2. One 포즈.
할 수가 없어.
네.
야. 아, 근데 뒤에 가릴 것 같아. 오, 잠깐만.
몸이 너무 떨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모든 순서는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저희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드라이플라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잠깐, 와봐. 졸업사진 하나 찍자.
그럴까?
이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엉망진창인데 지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 나갈 때도 노래가 안 나오죠?